안녕하세요. 헛방날린 사주상담 이야기 119번째 시간. 오늘은 사주의 인성이 용신이라 어머니 덕이 좋다고 했다가 헛방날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떤 사연인지 들어보시고 사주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께서 전화로 상담 예약을 하시고 정해진 시간에 상담을 오셨습니다. 연세에 비해 상당히 건강한 모습이십니다. 상담 오신 주제를 여쭤보니 집안에 이장을 해야 하니 이장날을 잡으러 오셨다고 합니다. 저는 이장하기 좋은 날을 잡아드리고 상담을 마치려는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의문을 갖고 있는 게 하나가 있는데 몇 번 여러 군데서 제 사주를 보면은 어머니 덕이 있다고 하는데 선생님 보시기에는 어떤가요? 라고 하십니다. 저는 그분 사주를 집중해 봅니다. 그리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르신 사주가 어머니 덕이 있는 사주같이 보입니다만 실은 어머니 덕이 약한 사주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지요. 제 사주가 어머니 덕이 있다고 했는데 저는 어려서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물론 아버지도 일찍 돌아가셔서 할머니가 저를 키워주셨는데 이런 책에 어머니 덕이 좋다고 하니 평생 의문이 되어서 선생님께 물어보게 됐네요. 같은 사주로 다른 곳에서는 어머니 덕이 좋다 하고 선생님은 없다고 하니 너무 의문이 되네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그분께 왜 그렇게 상반된 말이 나왔는지 자세히 설명드려 이해를 시켜드린 후 상담을 마친 사연입니다. 자, 그럼 이 사주가 어떤 사주길래 다른 곳에서는 어머니 덕이 있다고 했고 저는 어머니 덕이 없다고 했는지 여러분과 같이 사주를 풀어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오늘 여러분과 같이 풀어볼 사주가 되겠습니다. 병자년, 무술월, 병인일, 임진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시네요. 병자년생이시면 1936년생이시죠. 2020년 올해 85세가 되시는 어르신이 되겠습니다. 자, 이 어르신이 오셔가지고 상담했는데 본인이 어머니 덕이 어떠냐고 물어봐서 저는 어머니 덕이 약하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분이 다른 데서 상담해 보면 어머니 덕이 좋다겠는데 왜 이렇게 상반되냐, 그리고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했죠. 자, 어떻게 이렇게 상반된 얘기가 나오는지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 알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법을 따라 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 알아볼까요? 일간인 내 편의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내 힘을 빼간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병화 큰 불로 태어났네요. 불의 대표는 비겁인 같은 불이나 불을 생해주는 땔감인 나무가 내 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연간의 병화 큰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술토 안의 정화, 그 다음에 일지 인목안의 병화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불을 생해주는 땔감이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일지의 인목 큰 나무가 있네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시지 진토지장간에 을목 작은 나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 편이라고는 나와 있는 거는 병화 큰 불과 인목 큰 나무 뿐이네요. 이러면 내 편의 세력이 그렇게 강하지 않게 느껴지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상대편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내 힘을 빼가는 오행 뭔가요? 식상, 내가 생해주면서 힘이 받고, 재성, 내가 극하면서 힘이 받고, 관성, 일간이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 오행이 상대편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불이 생해준 오행이니까 흙, 재성은 쇠, 그리고 관성은 물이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흙을 찾아볼까요? 흙은 월간의 무토 큰 흙 광활한 대지, 월지의 술토 큰 흙 광활한 대지, 그 다음에 시지의 진토 큰 흙 광활한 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인목 지장간에 무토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재성을 찾아볼까요? 재성은 쇠죠. 쇠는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네요. 월지 술토지장간에 신금 작은 쇠조각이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다음에 관성이 물을 찾아볼까요? 물은 연지의 자수 작은 물, 그 다음에 시간의 임수 큰 물이 있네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진토지장간에 계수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상대편의 세력이 대단하죠. 특히 흙기운, 무토, 술토, 진토, 큰 흙 광활한 대지, 그리고 자수, 임수, 작은 물, 큰 물까지 해서 상대방의 세력이 상당하니 사주가 아주 약해진, 상대편의 세력이 강하니까 사주가 약해진 그런 사주가 됐습니다. 내 편이라고는 병화와 인목뿐이다는 얘기죠. 자, 내 편 중에서도 병화가 나한테 힘을 주고 있나요? 아니죠. 옆에 있는 무토를 생하고 있네요. 화생토로. 그러니 나한테 힘을 주는 힘이 더욱 약해져서 더욱 사주가 약사주가 된 그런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인목의 생을 받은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그래도 그나마 힘을 받은 게 이유가 있습니다. 이 임수가 임병충으로 해서 일간에게 무서운 존재죠. 무서운 존재지만은 다행히 일지에 인목이 있어서 수생목, 목생화로 이어지는 관인상생이 돼서 힘빨을 받아서 그래도 신약까지 안 가고 약사주까지 오를 수 있는 그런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의 상대편 하나를 내 편으로 끌고 와가지고 내 편이 되니까 사주에 힘빨이 좀 붙었다는 얘기죠. 그러면 가장 고마운 게 인목이 되겠죠. 인목이 없으면 어떤가요? 바로 인병충으로 해서 사주가 최악 사주까지 떨어지면서 아주 한 살을 맞은 사주가 될 뻔했죠. 그러나 인목 덕분에 살았다는 얘기죠. 인목이 뭔가요? 바로 용신이 되면서 인성이 되면서 어머니가 되겠습니다. 자, 희신도 운에서 큰 나무를 받으면 좋겠네요. 갑목이나 인목 이렇게 받으면 목생화가 되면서 사주에 힘빨이 생깁니다. 자, 분명 인목, 인성이 용신이면서 가장 필요한 존재가 됐다는 얘기죠. 이가 없으면은 바로 인병충이 되면서 사주가 기울어버리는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그러면 인목이 용신이고 인성이 인성이기 때문에 어머니 덕이 있어야 되는데 어머니 덕이 없었다는 얘기죠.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다는 얘기죠. 왜 그럴까요? 바로 어렸을 때 대운을 보면 기해 경자 신축으로 흘러네요. 물기운하고 쇠기운으로 흘러간다는 얘기죠. 자, 인목이 임수를 받아내느라고 고군분투를 하고 있죠. 상당히 강한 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인목 혼자 이 물을 온전히 다 받아내고 있는데 운에서 또 물이 오게 되면 이 인목이 거의 순목이 되면서 썩어버린다는 얘기죠. 그러니 인목을 생하고도 남는 물이 본인을 쳐버리는 형국이다 보니까 이 인목이 거의 임수를 받아내리라고 고군분투하는데 운에서 또 큰 물이 오면서 인목을 더 적셔가지고 땔감 역할을 못하니 거의 나무가 썩어서 사망한 그런 운기를 만났네요. 그래서 어렸을 때 운기가 물기운과 물을 생해주는 쇠기운으로 오기 때문에 인목이 거의 힘을 잃어가지고 돌아가시게 된 그런 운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 자체에서 보면은 인목이 용신이고 아주 훌륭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머니 덕이 있다고 봤는데 항상 운기를 참고를 해야 돼요. 운기를 보면은 이 어머니인 인목을 갖다가 더더욱 적셔버려 가지고 썩게 만드는 운기를 만나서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던 그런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주 형국도 봐야 되지만 대운을 꼭 참고해서 통변을 해야 헛방을 날리지 않는 걸 알리기 위해서 이 사주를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이 아버지 덕도 없다고 그랬죠. 아버지도 일찍 돌아가셨다고 그랬죠. 왜 그런가요? 아버지가 어디 있나요? 재성이죠. 재성은 쇠기운인데 쇠기운은 사주팔자에 없고 술토지장간에 신금 작은 쇠조각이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이 쇠가 어떤가요? 이 많은 흙에 토다금매가 되어서 거의 사망을 해버렸네요. 그러니 아버지 덕이 너무 없는 그런 사주팔자도 됩니다. 자, 그래서 부모 덕이 없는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칫 인목이 용신이라 어머니 덕은 있다고 판단할 수 있는 사주지만 대운에서 이렇게 어머니를 아주 힘을 약하게 하는 대운을 만나서 어머니 덕도 없었던 그런 사주가 됐네요. 자, 할머니 손에서 키웠다는 얘기예요. 할머니 덕이 있는가 보자고요. 할머니는 어떤가요? 제가 아버지죠. 제 어머니는 식상이죠. 식상이 재성을 생해주니까 식상이 아버지, 어머니, 즉 할머니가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 흙이네요. 흙은 내 힘을 빼가서 실은 안 좋은 존재지만은 가장 중요한, 불에게 가장 위험한 존재가 뭔가요? 바로 물이죠. 이 물이 오히려 흙보다는 더 무섭다는 얘기예요. 물이 들어오게 되면 바로 불을 꺼버리는 아주 위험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 위험한 존재를 막고 있는 이 흙은 아주 고마운 존재가 되겠죠. 이 임수도 막을 수 있고, 그러니 물을 막는 고마움 때문에 식상이 그렇게 나쁜 기운은 아닙니다. 그래서 할머니 덕은 있어가지고 할머니 선에서 자랐던 그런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사주팔자 내에서는 어머니가 좋은 역할을 하고 있지만 대운에서 좋은 역할을 할 수 없는 운기를 만나서 어머니 덕이 떨어졌던 사주팔자를 풀어봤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